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 영상 바로 일주일간 빡게임하며 얻은 정보 라고 말하면서 실수할 만한 내용들을 제가 약간 팁들과 버무려서 이제 이런 점들을 강조드리면서 각각의 뭔가 섹터라 해야 될까요? 네, 이런 부분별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영상만 보셔도 충분히 이제 본인이 어떤 시점에 있으시든 실수할 만한 내용들 전부 다 줄이실 수 있을 거고요. 뭐 추가적으로 어떤 영상 시청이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면서 상단의 영상 시청 바란다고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네, 그런 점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정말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고 일주일간 준비한 영상이니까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양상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번에도 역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 설정, 우측 상단 메뉴 클릭하신 다음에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본인의 어, 사양에 맞게끔 뭐 그래픽 품질 등 다양한 것들 할 수가 있는데 요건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일단은 가장 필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넘어가실 만한 내용인데 여기에 게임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 자동 진행에 관한 얘기가 있습니다. 뭐 설정 같은 거는 취향껏 본인 직업별로 할 수가 있고, 뭐 긴급 탈출이란 기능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래에 사냥터 임무 자동 진행, 그러니까 이건 사냥터 임무 진행하실 때 뭐 중간중간 멈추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최대한 자동으로 하면 바로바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고요. 어, 전 이걸로 했었는데 요거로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던전 도시다 보면 무조건적으로 고양이 상인과 캠프파이어를 들리게 됩니다. 이 설정을 바꿔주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항상 지나침을 하시다가 중간에 한 번씩 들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캠프파이어는 배가 고프거나 다른 플레이어가 있는 경우에 방문한다, 이 정도가 괜찮지 않나. 그러니까 빠르게 진행하고 싶은 분들은 요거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래픽 설정에서 만약에 필보스 할 때 다른 사람 스킬 이펙트가 너무 화려하고 렉 걸린다라면 요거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필보 할 때 꺼놓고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 화면 설정, 오, 약간 화면 배치 상태가 좀 바뀌었네요. 원래는 이게 오른쪽 위에 있었는데 최대 프레임 제한은 피씨로 하시는 분들 무제한으로 해주시면 좀 게임 진행이 무난하실 거고, 뭐 사양 낮으신 분들은 육십 에프피에스로 해주셔야겠지만 웬만하면 요거 좀 해주시면 합니다. 그리고 화면 설정, 이것도 피씨의 경우에 있을 텐데요. 창 모드를 하게 되면 창 모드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데 중간중간에 위에 오류 코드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게 나는 게임 진행하고 싶다라면 전체 화면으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창 모드로 한 다음에 본인이 직접 해상도 조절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하면 세로 모드로 하는 것처럼 게임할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유아이에 대한 설명 좀 굉장히 필요한 내용이라 좀 자세하게 다뤄볼 건데요. 근데 아래 손 버튼 클릭, 바로 이 K, 피씨 버전으로는 K를 누르시면 열리는 이 메뉴인데, 이 메뉴를 통해 가공, 빠른 제작, 뭐 제작 전부 다 한 번에 가줄 수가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지금 마을에 가지 않고도 가공시설 빠르게 가줄 수가 있거든요. 네, 다음으로 퀘스트 내용을 확인하실 때 요거 되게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 클릭하시고 이 퀘스트가 자 이런 식으로 정화, 정화, 어 그래서 내용이 뭔데? 진행을 해야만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 퀘스트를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어떤 내용의 퀘스트인지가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확인하신 다음에 진행하기를 해주시면 좀 더 간편하게 게임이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캐릭터의 중앙 클릭하신 다음에 성장 가이드로 빠르게 필요한 던전을 확인할 수 있다. 이제 요거는 캐릭터 중앙, 말을 탄 경우에도 마찬가지 말과 캐릭터의 중앙 클릭하시면 이렇게 시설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것보다 성장 가이드를 많이 확인하실 겁니다. 성장 가이드에 본인이 지금 당장 클리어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난이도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레벨 올리기. 여기서 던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심층 던전, 오십오 레벨 이상 된 심층 던전과 그리고 은동전 던전까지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장비와 룬 클릭하시면 모든 던전을 확인할 수 있다. 참고하셔가지고 은동전 소모를 해주시면 되겠고, 은동전 소모에 대해서는 뒤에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 골드 클릭하시면 사냥터를 빠르게 선택해 줄 수 있는데 여기는 본인이 갈 수 있는 최대 레벨의 사냥터가 표시가 될 겁니다. 세 번째로 사냥터를 가실 때 이렇게 맵을 들어오셔도 일부 던전만 이렇게 메뉴로 뜨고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면서 늑대의 숲, 여신의 뜰, 얼음협곡 사냥터 순서대로 이게 레벨이 높기 때문에 검은 구멍과 결계의 보상을 늘리기 위해서 가장 높은 난이도의 사냥터를 갈 때 이렇게 맵을 확인해 주셔야 된다. 참고해 주시고, 때 여신의 뜰 사냥터 한번 가가지고 은동전 소모하지 않는 거 보여드릴 건데, 자 이때 T 누르면서 이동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열네 개였죠? 물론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개념이긴 하지만 우리 포탈을 통해 나오게 되면 바로 열네 개에서 아홉 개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굳이 포탈을 이동할 때, 저는 이제 포탈을 이동한 이후에 요거를 누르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냥 좀 체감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내용에 적진 않았습니다만 뭐 이런 미세먼지 팁도 있다. 다시 한번 늑대의 숲, 여신의 뜰, 얼음협곡 순서대로 레벨이 높기 때문에 검은 구멍과 결계 가실 때 여기 중요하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높은 데로 가주기 때문이고, 이때 퀘스트를 깰 목적이 아닌 이상 은동전을 소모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선택됨 해제해 주시고, 예를 들어 제가 지금 검은 구멍을 좀 클리어하고 싶은데 하루에 세 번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높은 난이도에서 한번 시도해 보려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여신의 뜰은 사십팔 레벨이고 앞선 얼음협곡은 육십이 레벨까지 있었죠. 그러면 굳이 여신의 뜰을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건데, 제가 이건 숙제 영상에 좀 자세히 설명해놨지만 각각의 보스를 매일 어느 정도 클리어를 해주셔야 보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룬까지도 또 랜덤으로 획득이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고, 아까 했던 것처럼 클릭하셔가지고 은동전. 자, 그리고 지금 중요한 내용, 심층으로 뚫린 검은 구멍이 나왔죠. 이 뒤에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때 요게 보상이 좀 좋을 거예요 아마. 제가 이걸 좀 뒤늦게 발견하고 오늘부터 시도 중인데 인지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해봤을 때 보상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좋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높은 난이도의 던전 사냥터에서 검은 구멍, 시간 되시는 분들은 좀 계속 접속하셔가지고 여기에 리젠이 될 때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클리어했기 때문에 세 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게 던전별로 이렇게 두 개가 강화된다 이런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보스 보스로 가주는 이유는 이제 보석 사냥, 전 하루에 여섯 번씩 각 던전의 보스들을 이제 클리어 해주는데, 이렇게 클리어 해주면 보석과 룬을 추가로 획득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은동전 소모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main quest, sub quest가 주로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은동전을 사용해야 되는 뭐 던전이나 아니면 뭐 사냥터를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위주로 좀 해주시다가 나중 가면 할 게 없어져요. 그때는 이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뭐 이런 던전 확인 방법들 선택하셔야 되는데, 자, 바로 지금 엠블럼 룬, 와, 엠블럼 룬까지 나와요? 대박입니다 이거. 네, 매일 시도해 주셔야 되고, 자세한 내용은 숙제 영상, 제가 우측 상단에 링크해드리는 매일 매주 해야 되는 숙제 영상 봐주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하위 던전은 절대 깨지 말라. 이거 뭔 얘기냐면요, 뭐 이것저것 UI 클릭하다 보면 자동으로 쉬운 난이도로 들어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초 보상 한 번만 이런 게 떠 있는 걸 보셔야 되고, 또 상자가 표시가 돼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보면 세 번 클리어했는데 지금 생명이 많아서 <laughs> 어쨌든 이런 특수 재화도 떨어지고요. 은동전 사용하는 던전은 잘못 들어간 경우에 빨리 나오시면 다 돌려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클리어 안 한 상태에서는 다 돌려받고, 클리어를 한 만큼 덜 돌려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 들어갔으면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심층은 아예 돌려받는다. 이제 오십오 레벨 이후에 던전에 심층 난이도가 생깁니다. 그때 네, 나오게 되면 아예 돌려받을 수 있다. 어려우면 나오시면 되고, 죽었는데 누가 살리면 나오시면 되고, 이때 좀 웃긴 게 죽은 경우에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안 살리고 그러면서 클리어가 되면 S 보상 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악용하지 마시고 참고할 수 있습니다. 약간 노클이라 하죠. 그 다음 더블 루팅 조심. 요거는 이제 이게 오십오 레벨 이상부터였나요? 언제부턴가 더블 루팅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항상 요거를 체크 해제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구멍이나 결계 들어갈 때는 요거를 해제해서 은동전 소모 안 하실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거 한번 같은 메커니즘으로 한번 제가 던전에 가볼게요. 지금 은동전을 좀 써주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 저는 서브 퀘스트와 주간 퀘스트, 메인 퀘스트에서 은동전 사용하는 퀘스트를 모두 깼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 이뻐요. 네, 지금 보시면 더블 루팅 자동으로 켜있고, 가장 높은 난이도인 걸 쉽게 확인하는 방법이 한 번만 요게 떠있는 경우에 가장 높은 난이도, 내가 클리어 안 한 뭐 그런 표시거든요. 초반에 계신 분들 특히 한 번만 확인해 주시고, 뭐 이런 층수 깰 때 던전의 상자 표시 요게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 칠해져 있는 경우는 네, 그 던전을 깨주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높은 난이도라는 거고, 제가 지금 은동전을 소모한다라 하면 저는 더블 루팅을 킬 건데요. 그 이유는 최고 난이도 던전이고 이게 거기에다가 은동전을 빠르게 소모해서 파밍을 하고 싶을 때 요걸 사용해도 무방하다.
그리고 은동전 제가 여러가지 영상 많이 올려드렸지만 가장 필요한 거, 매일 하셔야 되는 거, 까먹을 만한 거는 여기 은동전 클릭하신 다음에 은동전 다시 한번 클릭하고 구하는 방법 누르시면 자연스럽게 데카 아이템 샵으로 갈 수 있고, 이때 일 일 은동전 상자를 백이십 데카에 팔, 백이십, 백이십 데카에 판매합니다. 요것과 이거 두 개 구매할 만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매일 구매해 주시고, 자, 자연스럽게 판타지 라이프 챌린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요게 두 가지 섹터가 있더라고요. 저도 요거 확인한 지가 이제 이틀 됐습니다. 성장과 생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아직 두 개를 본격적으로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클리어가 어려운데, 사냥터 전 이미 다 클리어했거든요. 여기에 은동전 소모하는 게 좀 아까워서 이런 경우에는 두 개를 좀 키워 사냥터 진행 정도 해줄만 하겠다. 또 두 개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뒤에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셨다면 좀 부탁드리고, 데카와 검은 구멍에 대해 이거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좀 이어지는 내용인데, 자, 검은 구멍 하루 삼 회. 아이고 시끄럽다. 브금이 발랄하긴 한데, 네, 하루 삼 회의 제한이 있습니다. 보상 제한, 들어갈 수 있는 제한. 그리고 결계도 하루에 일 회인데 둘 다 열쇠라는 걸 줘요. 이 열쇠를 통해서 미스틱 다이스를 깔 수가 있고요. 이때 소모품 이렇게 들어가 보면 미스틱 다이스가 있을 겁니다. 요거를 열쇠를 통해 열 수가 있고 각각의 등급에 맞는 걸 사용하셔야 되는데 요거가 소모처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육십오 레벨, 그러니까 만레벨 육십오 레벨이거든요. 그렇게 다신 분들은 이 열쇠를 사용해서 육십오 렙째 장비를 파밍을 하겠죠. 저희는 이게 당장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일회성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오 레벨 달기 전까지 이거를 데카 소모 용도로 파셔도 괜찮다. 심지어 요거를 최대값으로 팔아주셔도 굉장히 잘 팔립니다. 네, 제 거래 내역 보여드리면 열쇠 이렇게 판매 잘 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죠. 뭐 갈수록 좀 가격이 떨어지는 느낌은 있는데 최대한 판매해 주시고요. 본인이 사용하는 건 육십오 레벨 이후에 그때 가서 고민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거를 데카 벌어주시고, 이때 심층으로 뚫린 검은 구멍 앞서 보여드렸죠. 빨간색 구멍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구멍이 랜덤으로 떠요. 그리고 사냥터마다 두 개의 구멍이 있잖아요. 그 구멍이 모두 다 심층으로 뚫린 빨간색 구멍으로 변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두 개, 하루에 두 번만 두 개의 사냥터만 발견하시면 된다. 생각보다 쉽긴 합니다. <laughs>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 해보시고요. 그 다음 양코인 상점, 요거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양코인 상점에 육십 렙째, 요거는 육십 레벨에 다신 분들이 아마 뜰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팔만 칠천오백사십짜리 그리고 오버롤 백칠십에서 백구십육짜리 이 이상 장비의 경우에는 구매 무조건 해주시고 요거를 데카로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굉장히 잘 팔려요. 이것도 무조건 판매해 주시고, 전 육십오 렙 단 이유가 아닌 이상 무조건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장비. 우선은 제가 장비 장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 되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이 장비 시스템이 굉장히 독특하고 혜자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이걸 정확히 이해하면 도움되는 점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도움 될 텐데, 이때 자동 장착해주시면 웬만하면 좋은 장비가 장착이 됩니다. 중요한 점, 특수 부위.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요. 이게 계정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전 이 목걸이 부위가 장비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비교를 해보면 똑같은 상황에서 비교를 해보면 수치가 똑같은데 이거를 자동 장착했을 때 바꿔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걸이는 직접 이렇게 장착을 누른 다음에 둘을 비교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비 비교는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기본 수치와 그리고 룬을 통해서 등급을 올릴 수가 있는데, 이때 반지의 경우에는 좀 간단합니다. 그런데 특히 방어구는 종류에 따라서 특정 스탯이 이렇게 높고요. 그리고 기본 방어력이라는 게 있고, 이걸 통해서 기본 스탯을 추측할 수가 있고 장비의 좋은 정도가 갈리고요. 지난 영상 꼭 보시기 바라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틀어놔서 이해하시면 도움 될 겁니다. 이것만 들으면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육십 레벨 제한 장비, 육십오 레벨일 수도 있고요. 이 정도 장비는 무조건 킵해 놓으시고, 왜냐면 이때부터 leveling이 어렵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 삼 소켓, 소켓에 따라서 이 숫자에 따라 보석을 장착할 수가 있고요. 이때 보석의 수치에 따라서 spec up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삼 소켓, 네, 요거는 킵해놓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면 육십 제거나 삼 소켓이죠. 등급에 상관이 없습니다. 색깔보다 이게 중요하다 강조드리고, 네, 이상한 점은 네, 그 제가 자동 장착에 관한 얘기, 네, 그거를 이상한 점이라고 네, 얘기하려고 이렇게 적어놨고요. 그 다음 여덟 번째로 엠블럼 분해를 막 해줄 수가 있고요. 이때 엠블럼을 장착 해제를 하시면, 그러니까 잠금 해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장착 해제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엠블럼에 본인이 갖고 계신 엠블럼 룬이 있을 겁니다. 우측 클릭하셔서 하면 되는데, 이때 요거를 각인하러 가기 클릭하셔도 괜찮고, 지금 제가 분해하는 메커니즘을 좀 보여드리려 하는데, 제 엠블럼을 보시면 지금 파랑 삼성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근데 이걸 만약에 분해를 해주게 되면 이걸 추출시켜 줄 수가 있고, 이 엠블럼 보면 삼성이 만약 하나 더 있었다 라고 하면 삼성 세 개 합성해가지고 바로 이제 보라색으로 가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측 상단 혹은 K 아래 클릭하신 다음에 제작, 아니죠, 연금술 가가지고 룬 승급 통해가지고 올려줄 수가 있겠죠. 이제 엠블럼도 그냥 일반 룬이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때 분해를 하셔도 이거를 다시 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뭔 얘기냐, 일단은 만약에 분해를 한다는 가정하에 제 직업에 엠블럼이 없는 경우에는요, 자, 던바튼으로 가주세요. 네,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아란웬한테 가주면요, 가주시면 상점을 통해서 엠블럼을 무료로 지급해준다.
엠블럼을 분실하셨나요?
이게 뭔 얘기냐면 본인의 직업인 경우에 무료로 언제든 지급을 해주거든요. 심지어 미리 쟁여놓을 수도 있네. 뭐야. <laughs> 네, 굳이 들리고 싶지 않은 분들은 아니 이런 게 있었네요. 네, 네, 미리 쟁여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요거를 잠금 해제를 눌러주시고, 그래야만 룬 장착과 보석 장착을 할 수가 있다. 네, 보면 엠블럼에도 이렇게 룬과 보석을 장착할 수가 있고, 엠블럼 룬으로 요거를 강화를 시켜줄 수가 있는데, 삼성짜리가 아직은 하나가 모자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의미가 없어요. 만약 하나 더 파밍되면 요거를 분해한 다음에 이 룬을 승급시켜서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줘서 이게 보석까지 장착하시면 되겠죠? 네, 어쨌든 무소과금 분들은 또 촉매, 네, 룬을 승급할 때 사용하는 재화고 재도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재화인데 갈수록 좀 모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촉매로 엠블럼을 강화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엠블럼 룬의 수급이 굉장히 안 되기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겨놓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홉 번째로 보석은 자, 해제를 하신 다음에 승급을 하는 기능을 많이 안 쓰셔요. 직접 좀 해제해 주시거나 분해를 하면 이 보석이 해제가 될 텐데 보석 승급을 통해 올려줄 수가 있고, 웬만하면 모든 룬들을 다 파란색 이상이 됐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의 과금이나 아니면 상황 정도, 언제 시작하셨냐에 따라 다를 텐데 파란색인지 다 확인하시고 아니라면 해제한 다음에 강화를 하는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의 스펙마다 다르니까 좀 확인해 주시고, 자, 이런 경우에 제가 네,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자동으로 장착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연금술 들어가서 보석 승급 이렇게 딱 됐네요. 해준 다음에 특히 보석은 제가 영상마다 소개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아시겠지만 보석 합성 레시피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때 스타 프리즘이라는 거를 좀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파란색 이상부터 이렇게 강화를 시작할 수가 있고, 네, 그냥 막 하시면 돼요. 뜨는 대로. 능력치를 가진 보석을 합성하면 트리플 쿼츠가 되고, 이제 다이아몬드와 흑요석을 합성하면 다크라이트가 되고, 이때 얻어준 다크라이트와 앞서 얻어준 트리플 쿼츠를 합성시키면 스타 프리즘이 되고요. 여기에 스킬 태그를 강화를 시키는데, 자, 그런 다음에 자동 장착, 이것도 팁이에요. 이때 내가 장비를 안 바꾸고 싶다라면 아니요 눌러주면 보석만 장착할 수가 있고, 랜덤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직접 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좀 이제 해제해서 강화하는 뭐 그런 작업이 뭐 최소 주간 단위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스타 프리즘 최종 형태고 요거를 또 승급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승급 정도에 따라 태그 스킬, 강화되는 태그 스킬의 개수가 달라지고, 이때 태그 스킬은 본인의 직업 클릭하신 다음에 전투 스킬 클릭하시면 각 스킬의 태그가 표시가 되어 있죠. 확인하면서 효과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래서 스타 프리즘이 중요하고 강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 열 번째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 했는데 뭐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여기에 적혀있는 내용까지 말씀을 드리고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뒤쪽은 좀 심화적인 내용과 약간 부가적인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뭐 충분히 도움 되시겠지만 여기까지 일단 끊어보고 제가 어, 내일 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생활하실 때 먼저 가방을 비워주셔야 되는데, 가방 비우실 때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게임 하시다 보면 되게 너저분해지거든요. 근데 미가공 골드 원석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사용하기, 색깔이 영롱하잖아요. 누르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행운시 별거 아니고요. 이때 별다른 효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판매 해주시면 되고, 어, 중간중간 금괴나 뭐 어떤 것들이 이런 창에서 판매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만 또 판매를 해줄 거고요. 이때 이런 것들 정리해줘야 칸이 좀 늘어납니다. 근데 아무튼 특정 금괴는 엔피씨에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찾아가 주셔야 될 수도 있다. 네, 그 다음 보관함이라는 기능이 각 맵마다 있습니다. 자, 일단은 던바튼을 기준으로 이렇게 보관함이 있죠. 이 보관함을 가주셔가지고요.
자, 지금 제가 많이 파밍한 것도 이렇게 좀 버리긴 아까워서 팔긴 아까워서 넣어놓은 상태인데, 여기에 좀 중요한 게 좌측 상단 클릭하시면 확인하면서 바꿔줄 수가 있는데 아이템이죠. 아이템의 소모품 보시면 하위 등급에, 그러니까 이 오버롤이 낮은 평생 깔 일이 없을 것 같은 미스틱 다이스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잠긴 미스틱 다이스 네, 이런 것들 있죠. 아, 솔직히 요거는 그냥 옮겨주시면 돼요. 쓸 일 없거든요. 근데 뭔가 신경 쓰이니까 여기 열어주는 것도 아깝고, 그래서 이런 것들 먼저 넣어주시고 많이 파밍된 것들 또 넣어주시면 되는데, 네, 여기에서 제작할 때 좀 안 쓰고 좀 많이 파밍된 것들 또 클릭하면 이렇게 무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개수에 따라 증가하고 대부분 무게가 같은 걸로 보이는데 당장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재화들 여기에다 넣어주시면 되고, 아쉽게도 제작할 때 이게 자동으로 꺼내지고 이러진 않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보관함은 좀 덜하긴 한데 뭐 판매하고 보관함 들어갈 때 여기 클릭하시면 개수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가방을 좀 덜어주셔야 돼요. 야, 장수풍뎅이 같은 거 그냥 팔아봤자 얼마 안 줘가지고 일단 완전 자산 느낌으로 이렇게 네, 넣어놓긴 하는데, 넣어가지고 보관함, 제가 특히 <laughs> 지금 팔백일까지 찼죠. 이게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생활 관련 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 좀 준비할 거고요. 어쨌든 가공한 재료, 그러니까 여기에 가공을 하시면 공용 창고, 요거 이제 부계정의 설명을 이어갈 건데 부계정과 공유할 수 있으니까 이 기능 활용해서 부계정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네, 이후에 영상 많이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 또 이제 가방 비우는 방법 중 하나가 가공시설, 요거 무조건적으로 비싼 거 가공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하위 등급, 그러니까 이제 일 차 생산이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기본 재화, 뭐 철 같은 거 활용하는 가공의 경우엔 시간이 얼마 걸리지도 않는데 보통 좀 생활을 하시다 보면 많이 모여있을 겁니다. 차라리 그런 것들은, 자, 예시를 들어드리면 취소가 또 가능해요. 가방 덜어주는 거예요. 자, 이 기능 활용해서 부캐까지 같이 <laughs> 써줄 수 있는데 되게 얍시 같은 기능이 많습니다. 부캐도 육십 레벨 만들고 좀 시간 여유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시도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임무 게시판 갈 때에는 편한 게 캐릭터 중앙 클릭한 다음 임무 게시판 클릭하면 자동으로 가지고 본인이 좀 기존에 구매해놨다면 이렇게 소모품이 뜹니다. 여기서 확인이 가능한데 특히 채집 스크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본인이 파밍 많이 해놓은 경우에 이걸 활용해가지고 생활 레벨업 같이 시키면서 같이 재화까지 사용해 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주간 단위 그리고 매일매일 해줘야 되는 숙제 영상에서 자세히 어떤 것들을 해주면 되는지 다뤄놨으니까 함께 보시면, 만약 이해가 안 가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쑥쑥버섯 채집 많이 하다 보면 모일 수가 있거든요. 예시 보여드리면 소모품 쑥쑥버섯 방금 구매했기 때문에 위에 있죠? 이걸 사용하기 한 다음에 보유한 거 이렇게 바로 뜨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또 보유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시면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간 영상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텐데 도움 되셨다, 고생했다 싶으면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네, 항상 힘 되니까 부탁드리면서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